세계 최고의 과학자인 사라의 엄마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영웅이에요. 엄마는 사라 같은 아이들도 스스로를 안전하게 지키면 영웅이 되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이러스로부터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영웅. 그날 밤 사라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영웅은 슈퍼파워가 있어. 내 슈퍼파워는 뭘까?
쉿! 그때 달빛 아래로 큰 날개를 가진 멋진 무언가가 나타났어요.
넌 누구니?
난 아리오야. 내가 크게 말하면 세상 모든 아이들이 들을 수 있지. 사라는 아이들에게 말해주고 싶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지키는 방법을. 사라는 아리오와 밤하늘로 날아올라 모험을 떠났어요. 다음 날이 되었을 때 피라미드가 있는 사막에서 살렘과 아이들을 만났어요. 사라는 멀리 떨어져서 외쳤어요.
얘들아, 우리가 가족과 친구들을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
살렘도 잘 알고 있었어요. 손을 씻고 기침이 나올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악수 대신 손을 흔들고 인사해야 한다는 걸. 아리오는 살렘과 사라를 양 날개에 태우고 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리쳤어요.
아플 땐 집안에 머물러야 해요. 집에 있어야 다른 사람을 지킬 수 있어요.
비행기 안에서 사람들이 신기한 듯 쳐다보았어요. 사라는 많은 것들이 달라진 것 같아 무섭고 혼란스러웠어요. 나는 무서울 때 숨을 천천히 쉬어. 그럼 이렇게 불이 나오지.
우와! 나는 보고 싶은 사람에게 전화를 해. 할머니, 할아버지와 통화하면 기분이 나아져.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자 사라의 마음도 안심이 되었어요. 이제 살렘과 함께 다른 영웅을 만나러 출발하네요. 작은 마을에 사는 사샤는 아이들을 보고 웃으며 반겨주었어요. 아리오는 사샤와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사샤가 자신을 꼭 안아주는 것처럼 느꼈어요.
사샤의 아빠가 아팠을 때 가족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른 사람들에게 옮기지 않도록 집안에 머물렀어요.
우리는 집에서 재미있게 지내려고 했어. 가족들과 가끔은 싸우기도 하지. 하지만 그럴 땐 더 많이 참고 이해하고 더 빨리 사과해야 해. 이게 기분 좋아지는 진짜 슈퍼파워야.
아이들은 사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바다 위를 날아갔어요. 그리고 따뜻한 공기가 느껴지는 한 섬에 착륙했어요. 살렘은 그곳에서 만난 레일라에게 기침이 나올 때 옷소매로 가리는 방법을 보여주었어요. 레일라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죽을 수 있냐고 물었어요. 아리오는 한숨을 크게 내쉬었어요. 그럴 수도 있어. 아주 많이 아프면. 몸이 약한 사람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는 더 많이 조심해야 해. 만약 무섭다고 생각되면 마음속에 안전한 장소를 상상해봐. 상상은 정말 슈퍼파워가 있어. 같이 한번 해볼래? 아이들은 눈을 감고 상상했어요. 안전한 장소에서 뭐가 보이는지, 어떤 냄새가 나는지, 또 누굴 거기로 초대할지. 그러자 마음이 편해졌어요. 레일라도 함께 마지막 모험을 떠나기로 했어요. 밤하늘을 날아가며 아이들은 말없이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서로 아끼고 배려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저 멀리 눈 덮인 산이 보였어요. 작은 마을에 사는 킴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었지만 이제는 다 나았어요.
아팠을 때 어땠냐고? 기침이 났어. 가끔 몸이 뜨겁고 피곤해서 놀기 싫고 자고 싶더라. 엄마 아빠가 돌봐주셨지.
킴이 아팠을 때 친구들은 걱정되었지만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보호할 수 있었지요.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자 사라와 친구들은 이 모험을 잊지 말자고 약속했어요.
언젠간 다시 놀고 학교도 갈 수 있을 거야. 한동안 서로 볼 수 없다고 해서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야.
아리오는 사라를 집에 데려다주고 잠들 때까지 옆에 있었어요. 사라는 모든 걸 기억할까요? 손을 잘 씻고 거리를 두고 집에 머무르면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다는 걸.
다음 날 사라는 모험에서 보고 배운 것들을 그림으로 그려서 엄마에게 달려갔어요. 우리 주변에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멋진 영웅들이 많아요. 의사와 간호사처럼. 그런데 또 다른 영웅이 있다는 걸 아세요? 엄마는 사라를 꼭 안아주었어요. 사라야, 내게 최고의 영웅은 바로 너야.